안녕하세요, 요리쌤이에요. 후? 안녕하세요, 요리쌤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후식은 지금 여기 보이는 애들 그대로입니다. 어, 빵은 제가 총 열 개를 구웠거, 구웠고요. 이쪽에 또 식빵도 제가 아주 맛있게 구워놨으니까 이것까지 먹을 수 있으면 같이 먹어봐요. 오이고 이거는 양파인데 제가 동그랗게 이렇게 썰어서 물에 담가놨다가 아린 맛을 좀 빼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 만들어 먹는 달걀 샐러드입니다. 뭐냐면 양배추, 당근, 삶은 달걀, 그리고 마요네즈, 설탕, 소금, 레몬즙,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 후추 이렇게 지금 집어넣은 상태예요. 이쪽에 이제 치즈도 있고, 오, 여기에 잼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셨죠? 요거 치즈도 제가 준비해놨어요. 음, 한번 먹어보려고. 일단 치즈는 제가 칼 등으로 먼저 이렇게 좀 방향만 조금 이렇게 나눠 놓을게요. 자르지는 말고 그 종이 위로 이렇게 힘만 좀 줘 놓을게요. 좀 섹션만 나눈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놔뒀고 빵을 먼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모닝빵처럼 만든 상태예요. 근데 저는 여기에 버터도 안 들어가고 아주 간단해, 간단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 봐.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보이죠? 아, 막 구웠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촉촉하니. 저 앉은 자리에서 몇 개를 구워 먹었는지 몰라요. 여기 막 찢어지는 거 보이지? 응. 일단 여기에, 어, 요거부터 조금, 요거부터 조금 발라볼게요. 이거는 제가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그 블루베리 잼, 블루베리 잼을 좀 발라주고, 어, 블루베리 많이 바르면 안 돼. 다른 다 달면 맛없어. 뭐든 달면 맛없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해서 블루베리 잼 조금만 발라주고, 그 다음에 호텔이 돼버렸다고요, 갑자기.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 나눠놨던 치즈 요 한 장만, 한 장만 이렇게 딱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저는, 어, 오이를 좋아하니까 오이는 두 개, 두 장씩 넣을 생각으로 지금 오이는 제가 준비했어요. 오이에다가 양파, 양파. 양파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만큼. 사이즈가 크면은 저처럼 이렇게 좀 부셔가지고 집어넣어요. 저번에 저한테 그거 한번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샌드위치 만드는 방법 같은 거나 이런 거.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쌓으면 끝이에요. 음식은 뭐 없어. 그냥 싸. 이렇게. 쌌습니다. 싸. 이렇게. 쌌지? 또 이제 케첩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는 제, 저희 집에 이제 케첩이 다 떨어져가지고 그동안 막 이런 거 모아놓은 케첩 있죠? 그런 거예요. 여기다가 조금만. 많이 넣으면은 너무 케첩 맛밖에 안 나니까 조금만. 이렇게 해서 또까리를 이렇게 아주 달칠 듯 말 듯, 다친 듯 안 다친 듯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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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됐죠? 여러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엄청 간단하지 않아요? 이게 뭐라고 설명을 하고 앉았다 나는. 이게 뭐라고 설명을 하고 앉았어. 어? 입 찢어져요. 먹고 싶지? 솔직히 얘기해봐. 지금 먹고 싶어서 그런 거죠. 원래 입 찢어지게 먹어야 되는 겁니다. 햄버거 이런 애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목젖 보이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빵 만드신 거예요. 네네네. 이거를 누가 팔아요? 이런 빵을. 안 팔지 않나요? 이런 빵 파는 데 있으면 좀 알려줘요. 좀 사게. 오 분 가지고 온다고? 어디서? 어디서 가져오려고요? 여러분, 이게 빵이 왜 내가 진짜 만든 거라고 얘기하냐면 봐봐봐. 이렇게 생긴 거를 누가 팔아? 이런 걸. <laughs> 이런 걸 누가 팔아요? 이런 빵을 누가 팝니까? 이런 걸. <laughs> 이런 걸 누가 팔어? 양파. 저는 측면에서 봤잖아요. 아, 진짜? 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나도 장난이야. 저게 저런 식으로 모양도 안 이쁜데 판매하는 사람이 그건 양심도 없지. 안 그래요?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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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내가 이거 말고 또 신기한 거 만들 거야. 음. 기다려봐요. 오 분 겸 렌지 샀는데 안 쓴다고 가지고 와요. 당장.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랑 바꿔요. 그거 겁나 좋아. 오 분 겸 렌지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원래 렌지에는 여러분 그거 넣으면 안 되잖아요. 저 뭐야? 쇠! 쇠 이런 거 넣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오 분 겸 렌지는 쇠를 넣어도 돼. 그래서 좋아요. 음. 그 다음에 타이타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구멍을 팠잖아? 이 안쪽을 파요. 야, 알맹이 좋아하시는 분들 빨리 와요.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빨리 얼른 얼른. 당장. 자, 알맹이 먹어. <laughs> 알맹이 좋아하는 사람. 야, 야, 알맹이. 자, 자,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알맹이를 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치즈를 한 장 넣고, 바닥에다 치즈를 한 장 넣고, 양파 하나만 깔고, 양파만 깔아. 그 다음에 여기에 바로 얘를 주입시키는 거야. 안에 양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게. 그런 다음에 뚜껑을 닫아. 아홉지! <laughs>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죠? 짜라라란. 이렇게. 좀 더 넣어도 되겠다. 좀 더 넣어볼까? 네, 쉬워요. 빵 만드는 건 쉬워. 이렇게. 여러분 이거 괜찮죠? 뭔가 안에가 궁금, 궁금해 보이고. 그치? 이거 먹어볼까요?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 네, 저는 손반죽. 음.
또 만들어 봅니다. 근데 이게 모닝빵보다 훨씬 밀도가 커요. 그러다 보니까 저 모새끼 넌 뒤졌어. 내려오기만 해 너. 응. 너무 잘 만들죠. 이제 이거 만드는 건 솔직히 이제 이걸 낫다고 본다. 음. 왜냐면 제가 하도 만들었잖아요. 그래갖고 이제는 딱 보면은 척이에요. 사람이 습관을 무시 못한다고 하도 만들다 보니까는 이제 이 정도는 뭐 기본빵, 기본하면 기본. 우리 한 일에 뭐 몇십 년 종사하다 보면은 달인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어, 반죽하는데 얼마나 걸리냐고요? 첫 번째 반죽은 얼마 안 걸려요. 왜냐면 날 반죽만 없애는 상태에서 발효를 어차피 시켜야 되니까. 음. 첫 번째 반죽은 얼마 안 걸려요. 근데 이제 이 차 성형을 네 등분으로 나눠가지고 한번 성형을 한 다음에 또 부푸는 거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다음에 이거는 기다림의 미학이에요. 발효빵은 솔직히. 음. 솔직히 발효빵은 기다리면은 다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양 만들어서 모양을 만들어 놓은 상태가 또 두 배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은 완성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 저 파마산 치즈가루 있잖아요. 피자 먹을 때 먹는 거. 그것도 넣었어요. 여기 안에. 지금 빵 몇 시간 걸렸냐고요? 어, 어, 두 시 조금 넘어가지고 제가 반죽을 해가지고 음, 여섯 시인가에 나왔어요. 그니까 중간중간 한 번씩 봐주고. 그게 다라서. 야, 얘는 진짜 못 먹겠다, 야. 이거 어떻게 먹니, 이거. 배 터지는 거 아니에요, 먹다가? 입 찢어지겠는데? 입이 찢어지겠는데? 응. 사 먹자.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사 먹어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봐봐. 이? <laughs> 빵 너무 먹음직스럽지? 안쪽에가 여러분도 기가 막혀요. 밀도가 진짜 좋잖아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원래 이런 식빵류를 좋아하는 관계로 제가 자주 만드는 거예요. 정말 이런, 이런, 이런 애들이 너무 맛있어요. 맨빵.
그럼요. 음. 원래는 이거의 절반 사이즈였어요, 반죽이. 근데 이제 발효가 되면서 푹 부풀어가지고, 그리고 구우면 더 부풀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됐어. 오이 하나만 넣고. 하, 이거 봐. 공룡빵. 아주 맛있겠다. 저는 빵 만들다 보면 빵 맛보다 굽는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정말 그 맛있는 버터 있잖아요. 막, 어? 프랑스 무슨 그런 버터, 막 그런 되게 고급진 버터 넣잖아요. 미칩니다. 빵 굽다가 그 정도면은 빵 굽다가 빵 사 먹으러 나가요. 정말 냄새가 미치, 미치잖아요. 머핀 만들었는데 망했어요. 머핀이 왜 망했을까? 망하기가 힘든데 머핀은? 음. 머핀은 웬만하면 잘 안 망하지 싶죠. 뭐 때문에 망했지? 왜 망했지? 이유가 뭘까? 뭐 그래, 왜 그랬을까? 이유가 있겠, 있었겠죠. 머핀 틀에다가 식용유, 아, 버터를 안 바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머핀이 안 떨어진 거 아니야? 요즘엔 머핀 컵도 다 팔아요. 저기 베이킹 재료상 같은 데 가면은 거기다가 하면 좋죠. 개인적으로 저는 에그타르트 진짜 자주 해서 먹는데 에그타르트 만드는 거 보지? 못 먹어요. 살찌, 살쪄서. <laughs> 이걸 먹는다고? 차라리 내가 라면 한 그릇을 먹고 말지 이 기름 덩어리를 먹는다고 이러면서 살찐다고 안 먹을 거야. 짠. 어? 너무 오래전 일이라? 아, 그래? 이쪽에다가 좀 놓을게요. 웬만하면은 지금 빨리 빨리 만들려고 하는데 천천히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네요. 감자 범벅? 와, 잘 먹네. 윗집 사는 오빠. 저 아직 안 먹었어요. 나 아직 안 먹었는데 뭐야?
오이 하나만 넣어야지. 또 구운 건가요? 네, 또 구웠어요. 요즘에 빵이 너무 먹고 싶은데 아우, 마음에 드는 빵이 안 보여갖고 구워 먹네요. 그리고 비 오는 날은 이런 거 굽잖아요? 집에서 꿉꿉한 냄새가 사라지고, 그리고 집이 습한 게 좀 눅눅해짐이 좀 사라져요. 그 좋아. 이런 거를 집에서 좀 구우면 일부러 우리 막 곰팡이 생기려고 할 때 그 보일러 돌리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집이 뽀송뽀송해져요. 왜, 왜 이렇게 자꾸 케찹을 안 하냐면은 나 케찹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하고 있네. 이쪽에도 좀 발라줄까? 앞부분만? 뭔가 케찹 뿌린 것처럼. 진짜 알차게 드시네. 어, 우리 방 제가 아는 그 도메이조님이십니까? 자, 도메이조 고생한다. 와, 이렇게 해서 판매하면 진짜 진짜 사는 사람 기분 좋겠다. 그죠? 이제 하나만 더 만들고 공룡 알빵 만들어야지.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결혼하면 잘 살겠다. 알뜰하시네. 야, 이 정도 먹었, 먹으면 알뜰하다고 못해. 아, 적당히 먹어야지. 먹는 걸로 다 조져 없애는데 뭐가 알뜰해요. 이 누나는 전쟁 나도 꼼꼼한 거 챙겨 먹었다. <laughs> 전쟁 안 나길 바래야지. 왜 그래? 응? 그 뭔 소리야. <laughs> 전쟁 나도 챙겨 먹을 거는 뭐야. 여러분 그거 알아요? 미숫가루가 전쟁 음식인 거? <laughs> 그 곡식을 말린 거잖아요. 그래서 운반도 편하고, 어, 배도 계속 불러 있고, 그래서 그 미숫가루가 전쟁 때 나온 음식이래요. 쩌쩌쩌쩌. 쩌쩌쩌쩌. 와, 이거 갖다가 배달 갈까? <laughs> 이거 여러분 집에 배달 좀 해드릴까요? 여러분 이거 미쳤어요. 봐볼래요? 봐. 아, 아, 어? 그럼요. 통조림은 거의 이제 군대 그것 때문에 운반이나 보관 때문에 많이 생겼지. 통조림은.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laughs> 시슬리님 급했다, 마음이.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마음이 급했어. 알맹이 보라고. 우리 집으로 제발 와줘요. 가져가. 알맹이, 알맹이 좀 가져가요. 이 안에 촉촉한 거 보소. 이거 어떻게 느끼냐면은 봐봐요. 촉촉한 애들은 딱 누르면 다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쭉 그 모양 그대로 유지해요. 봐봐요. 그죠? 딱 눕혀져 있지? 누르면 누른 대로. 엄청 빵이 지금 촉촉하다는 거야. 이거 봐. 그죠? 누르면 누른 대로. 음. 우리 식빵 막 구웠을 때 겁나 촉촉한 상태. 그 상태야. 이렇게 해서 탁 숨어. 안쪽에를. 계란 샐러드 없다. 갖고 이런 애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알죠? 이런 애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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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동글하게 만들어가지고 먹는 사람들. 이렇게. 나. <laughs> 우리 백설기도 이렇게 손으로 쪼물딱 쪼물딱 해가지고 약간 지우개 똥처럼 회색빛 만들어갖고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 나. <laughs> 오늘 총 열 개예요. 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저는 정말 이거 굽는 빵을 좋아해가지고 요 마지막은 엊그저께 팥, 팥 넣어보자. 내가 팥 몇 개 넣는다 해놓고 까먹었어. 그리고 팥은 저기다 넣어서 먹어도 돼요. 저거 뭐지? 저거 이름 뭐냐? 식빵.
어, 여기에 팥이 너무 적어갖고 살짝 납작하게 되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완성이야. 너무 납작하니까 여기 위에다가 이거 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다 넣어야겠. 빵빵해 보이네. 됐다. 됐어. 끝! 끝났어. 끝났어. 이제 좀 치우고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합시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만약에 먹다가 부족하면 요 속을 좀 더 넣도록 할게요. 와, 이건, 이거는 제가 먹을 거예요. 오이는 먹고 싶어요. 잘 보이나요, 여러분? 음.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아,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게. 그 요 잼이랑 팥은 이따가 저거에다가 같이 먹어도 돼요. 저기 뭐야, 식빵에다가. 여기 식빵도 따로 또 구워놓은 거 있으니까. 너무 잘 보여요? 큰일 났네, 너무 잘 보여서. 우유! 우유, 우유. 진심? 우유, 우유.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잘 먹어볼게요.